안녕하세요. 다방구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전 시간에 이어서 어, 타로, 사주, 신점에 관한 이야기들을 해드릴 건데요. 어, 오늘은 어, 어떤 시점에 어떤 상황에 어, 뭐 타로, 사주, 신점 중에서 어떤 거를 봐야지 어, 나에게 좀 더 유익하게 어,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음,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볼 거예요. 첫 번째는 이제 타로인데요. 타로는 음, 대부분 이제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재회 상담이나 어, 상대방의 속마음, 그리고 만날 수 있는지, 그리고 이제 언제쯤 어, 재회가 가능한지, 그리고 어떻게 했을 때 내가 어, 저 사람과 재회를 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. 어, 타로는 지금 금방 나에게 닥쳐올 어, 그런 이제 고민거리의 해결점을 찾을 수 있는 게 어, 바로 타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타로는 제, 대부분 어, 연애운을 제일 많이 보긴 음, 하는데요. 어, 재회를 할 수 있냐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아요. 어, 재회를 할 수 있냐라고 봤을 때는 음, 그 사람의 이제 과거, 현재, 미래까지 이제 다 어, 봐야겠죠. 네, 결과가 굉장히 제일 중요할 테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결과가 어, 되게 긍정이다 하더라도 이제 미래까지 좀 같이 봐줄 수 있는, 음, 미래가 부정이라면 어, 그 조언을 좀 또 잘 살펴서 어, 리딩을 해야 되겠죠. 타로는 지금 내가 어, 저 사람을 자, 어, 다시 만날 수 있는지, 아니면 어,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거를 이제 속마음, 그리고 재회 가능성, 어, 이런 거를 지금 나에게 닥쳐있는 고민거리잖아요. 그런 거를 지금 바로 볼 수 있는 게 바로 어, 타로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타로는 어, 이제 사람 감정에 의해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지금 당장 아, 저 사람과 재회를 해야지, 재회를 할 수 있습니다라고 이제 결과 카드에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날이나 그 마음이 바뀌어 버린다면 카드도 똑같이 어, 바뀌어 버리죠. 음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될지는 이제, 어, 이제 결과가 어, 이제 해결이 돼야지, 문제가 해결이 돼야만 알 수 있는 게 바로 어, 타로입니다.
어, 감정에 의해서 어, 결과가 달라지는 타로는 어, 지금 당장에 어, 서로에 관한 마음, 그리고 재회 가능성, 그리고 사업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어, 그 사업으로 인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지의 가능성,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게 어, 타로라고 생각을 합니다. 타로는 어, 이제 길게는 음, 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단시간에 결과를 낼 수 있는 게 바로 타로인 것 같아요. 타로는 육 개월까지밖에 못 보고요. 음, 하지만 이제 타로로도 이제 일 년 운세를 점칠 수 있, 어, 점이라긴 그렇지만 어, 볼 수 있고요. 음, 그리고 이제 궁합이라든가 양자택일까지 다 볼 수 있는 걸로 어, 보여집니다. 실제로 그렇게 이제 상담을 하고 있고요. 음, 그래서 타로는 지금 당장의 어, 상황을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타로예요. 음, 그래서 타로를 보실 때는 어, 지금 금방 해결될 수 있는 문제들을 음, 보시는 게 어, 제일 어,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단 타로를 보실 때는 질문을 한 가지씩 하셔야 되거든요. 정확한 질문. 어, 사업으로 본다 그러면 제가 이 사업을 했을 때 돈을 어, 지금보다 훨씬, 지금보다 많이 벌 수 있습니까? 라고 질문을 하시고, 재회를 하고 싶다 하시면 어, 재회가 어, 이 사람과 가능합니까? 라고 어, 질문을 정확하게 하나씩만 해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전화 상담을 하실 때에는 음, 뭐 사이트마다 이제 오 분, 십 분 무료가 있습니다. 어, 그거를 그것만 보시려고 하신다 그러면 어, 정확하게 볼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 조언이라든가 결과, 미래카드, 뭐 상황적인 거 이 얘기를 다 들으시려면 아무래도 십 분 이상은 음, 가야 되겠죠. 그래야만 더 정확하게 어, 볼 수 있는 게 타로라고 생각을 합니다. 타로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겠죠. 시간이 좀 걸리지만 너무 급하게 어, 빨리빨리 봐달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, 물론 빨리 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음, 그래도 그런 점을 좀 생각을 하시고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이번에는 어, 사주를 이야기할 건데요. 사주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생각했을 때 보면 어, 그냥 한 사람 인생의 그냥 음, 일, 뭐 전반적인 흐름, 내 운의 흐름, 음, 이거를 볼 수 있는 게 이제 사주잖아요. 사주에는 이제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. 명리학도 있고 그 안에 뭐 수리학도 있고, 그리고 제가 어, 공부하는 자미두수도 있습니다.
이 사주는 이제 어떨 때 보는 게 좋냐 했을 때, 어, 내가 이제 만약에 이제, 어, 사업을 한다. 그런데 이 사업을, 사업이 잘 안 돼서 내가 뭐 직장인이 돼야 되겠다라든가, 뭐, 어, 내 사업에, 어, 내 직업에, 어, 변화를 주고 싶거나, 이제 언제 시기가 좋은지, 어, 언제 내 운에, 어, 사업의 운이 들어왔는지, 직장의 운이 들어왔는지, 결혼 운이 들어왔는지, 어, 아니면, 음, 좀 속상한 말이긴 <laughs> 하겠지만 이혼 운이 들어왔는지, 뭐 자식 운이 들어왔는지, 요런 거를, 어, 언제쯤 나에게 좋은 운이 들어오는지, 어, 요런 거를 알 수 있는 게 이제, 어, 사주라고 생각을 해요. 사주는, 어, 이제 생년월일을 이용을 해서 이제 그 한 사람의 운을, 어, 풀어보는 거잖아요. 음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생년월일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 어, 사주는, 어, 내가 이제 나에게 어떤 변화를 주고 싶을 때에, 어, 그때 한번 보는 게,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씩 보잖아요. 신년 운세라고 하죠. 그런 거를 이제 한 번씩 봐주시는 게, 어, 어, 내가 살아가면서 나에게 큰 도움이 되는, 음, 그런 사주, 어, 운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그리고 사주 하면은 뭐 대운이다, 유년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. 일반 분들은 대부분, 음, 대운이라고 하면 무조건 이제 좋은 운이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, 어, 그렇지는 않아요. 이제 대운이라는 거는 십 년 단위로 끊어서 나에게 오는 운이, 운을 예, 이야기하는 거고요. 유년은, 어, 일 년 단위로 끊어서, 어, 내가 볼 수 있는 운을 이야기합니다. 그런 거를 좀 잘 생각하셨다가요. 뭐 대운이 들었는데 내가 너무 힘들다, 뭐 대운이 들어서 나 기분이 좋다, 뭐 이런, 음, 얘기는, 어, <laughs> 음, 요번 참에 이제, 어, 아셨으면 좋겠고요. 사주는 일 년에 한 번씩, 어, 연초에 이제 봐주시면, 어, 굉장히 조-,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어, 내가 이제 만약에 조심해야 될 것은 되게 조심하시고, 그리고 내가 아, 이때쯤이면 되게 운이 트였다, 뭐, 어, 시험을 본다거나, 어, 아니면, 음, 직장을 옮긴다거나 요런 거 보실 때, 어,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바로 사주죠. 어, 인생의 내 흐름, 내 운이 언제 좋아지는지, 언제쯤은 조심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잘 숙지하셨다가, 어, 어, 행동으로 옮기시거나 뭐 이제 좀 조심하시거나 받아들이시거나 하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. 어, 그렇게 사주는 보시면 좋겠습니다.
음. 어, 타로와 이제 사주는, 음, 저는 이제 그렇게 보는 거고요. 어, 이제 신점은, 어, 무속인이라는, 음, 신내림을 받은, 음, 사람이, 어, 사람 몸에 이제 뭐 신령님이나 아니면 조상이 들어가서 이제 공수를 주는, 음, 그런 게 바로 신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음. 이 신점은 어떨 때 보냐 하면 내가 뭔가 열심히 잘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그게 연애가 됐든 사업이 됐든 아니면 사람 관계가 됐든 뭔가 자꾸 풀리지 않고 답답하고, 어, 내 팔자가 왜 이럴까라고 생각 들 때 있잖아요. 어, 그럴 때 이제, 어, 사람들이 대부분 좀 자주 찾아가는 게 바로, 어, 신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사주와는 좀 다르게 이제 신점은, 음, 내가 이제 답답한 부분을, 어, 무속인한테 이야기를 하면 그 무속인이, 음, 신령님들을 부른다고 하잖아요. 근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방울이나 부채 아니면 쌀, 뭐 이런, 음, 거 등등, 어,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신령님들을, 어, 부른다고 해요. 음, 신령님들을 모셔서, 음, 그분들에게 이제 그 고민에 대한, 그 걱정에 대한, 어, 답을 듣는 거를 공수를 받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음. 내가 금방 무슨 어떤 문제가 있을 때, 어, 어떻게 보면은, 음, 뭐, 타로와 사주와, 어, 신점 다 똑같아요. 그게 뭐냐면, 내가 만약에 시험에 어떤 준비를 하고 있다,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이거를 과연 나와 맞는지, 그리고 내가 잘 하고 있는지, 음, 시험을 보면 합격을 할 수 있는지, 그거를 바로 알 수 있는 게 바로, 어, 신점이라고, 어, 생각해요. 신점은 사람 마음에 따라 이제 그게 바뀌거나 이제 뭐 흔들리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요. 타로는 이제 사람 감정에 의해서, 어, 결과도 달라지긴 하지만, 어, 사주와, 어, 신점은, 음, 다른 거죠. 내 운명대로 내 사주팔자라고, 어, 하잖아요. 음. 내 운명은 정해져 있지만 그 운명을 따라가는 것도 나 자신이라고들 많이 말씀을 하세요. 어, 무속인들도 그런 얘기를 하시고 사주, 어, 하시는 철학관에 계시는 선생님들도 그런 얘기를 하시고요.
내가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그 팔자의 좋고 나쁨을 어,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어, 바로 내 사주팔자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신점은 정말 답답하고 이럴 때 어떻게 보면은 하소연하러 뭐 많이들 온다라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세요. 또 이제 무속인님들께서 이제 좀 잘 들어주기도 하시니까. 음. 근데 너무 이런데 또 이제 빠지면 안 되죠, 그죠? 음. 내가 정말 답답하고 힘들고 할 때, 어, 나를 위로해 줄 사람이 없고 어떠한 문제점을 듣고 싶을 때, 어, 그럴 때를, 어, 뭐 타로든 사주든 아니면 신점이든, 음, 한 번씩은 보는 걸, 어, 권장해드립니다. 이건 뭐 오로지 뭐 제 생각이었고요. 어, 선택은 우리, 음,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있습니다. 어, 요번에는, 요번 시간에는 이제 타로, 사주, 신점을 이제 어떨 때 어떤 시기에 보면 좋은지를, 어, 말씀드렸고요. 음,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, 어, 다른 이야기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방구티비였습니다.